우엉의 효능과 상극인 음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엉의 효능. 1. 다이어트. 이눌린은 장의 연동운동을 도와 변비를 예방하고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 우엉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높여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2. 혈관 건강. 사포닌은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며 혈관 내 콜레스테롤을 제거해 동맥경화, 고혈압 등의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면역력 강화. 우엉에 함유된 아르기닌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 우엉에 함유된 탄닌은 항균 작용이 뛰어나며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4. 피부 미용. 우엉에 함유된 비타민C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며 피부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우엉에 함유된 탄닌은 피부 트러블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우엉과 상극인 음식. 바지락. 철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철분은 혈액 속의 헤모글로빈을 구성하는 성분의 하나로 빈혈 예방에 탁월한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엉과 함께 바지락을 먹으면 우엉에 들어있는 섬유질이 철분의 체내 흡수를 방해하기에 함께 먹으면 빈혈 예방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우엉을 섭취할 때는 위에 상극인 음식을 함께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 과다 섭취할 경우 설사나 복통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